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좀 75회를 과욕을 부려봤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 6,000원어치를 구매를 해봤는데요. 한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제발 나와야겠죠? <laughs> 지금 75회가 제일 핫해요. 9, 6, 5, 꽝. 아, 진짜. 꽝은 언제나 좀. 1, 2, 7, 3. 아, 여기에 4가 있네. 8? 오, 8 있어. 8 있어요. 5억, 1만원, 2천만원, 5억, 5억이 두 개 나왔네. 5천원? 응? 아, 1,000원. 일단 그래도 1,000원. 그래, 고마워, 고마워. 자, 8, 2, 1, 6, 9. 좋아. 번호가 좀 섞여 있어. 아, 뭐 4야. 꽝. 7, 1, 6, 9, 4, 8, 2. 아이고, 또 카메라가 떨어졌네. 날이 추워서 이게 거치대가 자꾸 떨어지네. 2, 또 꽝. 아, 뭐야. 지금 6,000원어치에서 1,000원만 나왔어. 36. 이거는 잘 안 긁어지. 9? 아, 또 꽝이야. 뭐야, 이렇게 확률이 낮아? 3, 5, 4, 9. 아, 여기서 9가 나오네. <laughs> 자, 2? 2? 아, 6,000원어치에서 1,000원짜리 하나 나왔어.